안녕하세요, 나예찬입니다. 오늘은 팔 운동 루틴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는데요. 제가 옛날부터 팔 운동을 꾸준히 했었어요. 주 3, 4일 정도 계속 팔 운동을 해줬었고, 제가 주 3, 4일 동안 어떻게 팔 운동을 했었는지 오늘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벨 컬 바로 진행해줬고요. 바벨 컬을 처음에 하는 이유는 힘이 있을 때 가장 무거운 걸 들자라는 마인드로 바벨 컬을 진행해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덤벨 curl. 덤벨 curl은 수축 위주로 쭉 짜주는 느낌으로 엄청나게 무거운 무게가 아닌 그냥 적당한 무게로 세팅을 해서 해줬습니다. 그냥 앉아서 덤벨 컬 할 때는 무조건 수축 위주로 운동을 해줬고, 수축할 때 쭉 짜줘야 돼요. 쭉 외회전하면서 쭉 짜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삼두. 이거 운동 이름이 triceps일 거예요. Triceps가 아니라 무슨 ceps인데 어쨌든 이 바벨 때로는 ceps 운동을 해줬습니다. 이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은 이마 그 위로 내려가면 안 되고 딱 이마까지, 이마에서 위로 쭉 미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마 위로
넘어갈 시 이제 어깨가 개입이 되기 때문에 딱 이마까지, 그리고 내려갈 땐 조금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제가 조금 빨리 내려갔죠? 내려갈 땐 조금 천천히 내려가줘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케이블 물론은 푸시다운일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이거 머리끄댕이 잡는 거 마냥 쭉 짜주면 됩니다. 수축할 때 쭉 지그시 눌러줘야 되고, 이완할 때도 너무 끝까지 이완하는 게 아니라 적당히 가슴 복근까지 적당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케이블 컬인데, 케이블 컬은 뭐 가슴 들고 가슴 연 상태에서 이두만 쭉 짜내면 되는데, 이것도 헬스장마다 다른 게 케이블이 좋으면은 이게 잘 먹거든요. 근데 케이블이 조금 뻑뻑한 데가 있어요. 거기서는 케이블 컬을 추천드리지 않아요. 여기는 케이블이 좋아가지고 케이블 컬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횟수가 끝났을 땐 항상 이렇게 정적 운동을 해줘요. 그래야지 좀 여기가 타오르는 느낌이 들고 더 자극이 잘 옵니다. 제가 헬스장을 마감하고 혼자서 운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옷을 벗고 운동을 했습니다. 케이블 푸시다운도 이렇게 고개 숙여가지고 짜내는 방법이 있다. 자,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이두 운동인데 incline dumbbell curl입니다. 이게 왜 좋냐면 이완할 때 더 엄청난 이완을 할 수 있어요. 인클라인이다 보니까 가슴을 들고 이완을 하다 보면 이제 진짜 끝까지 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이게 아마 이두 운동 중에 가장 힘든 운동이지 않을까 감히 생각합니다.
수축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이완을 끝까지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이제 체대 입시 운동하면서 많이 했었는데 overhead dumbbell ceps인데 이게 overhead dumbbell triceps인가? 근데 아까 전에 triceps 있었는데 어쨌든 이것도 overhead triceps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 사실 이 정도로 저는 3두랑 2두를 운동 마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포징 영상 찍기 때문에 한번 해줬고, 원래는 포징을 잘 하지 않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만 이제 가끔 합니다. 일단 제 몸을 보면 일단 가슴이 많이 약점이죠. 가슴이 왜 약점인지 저도 의문입니다. 가슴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가슴 운동을 좀 어깨로 미는 듯한 느낌도 있지만 또 운동할 땐 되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몸 중에 약점이란 게 꼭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냥 보완한 느낌으로 한 조금만 더 한 6개월, 1년 더 하면 가슴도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이제 오늘부터 3일? 3, 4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대학교 합격 발표까지 3, 4일 정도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당연히 저도 대학교 붙고 싶고 대학교 들어가고 싶지만 운명에 맡겨야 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운명에 맡기고 이제 진짜 운명에 맡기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laughs> 기도도 해야 되는데 기도를 잘 안 하니까 붙을 수 있을 거예요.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기 때문에 붙을 수 있을 겁니다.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